오마주 스타일이고 제가 입은 블랙 칼라 있어요. 블랙. 자, 요거는 밤색, 언니들 밤색 있어요. 가격도 착해 요것도 언니. 자, 요거는 그레이 칼라. 자, 요거는 차콜. 제가 입은 블랙까지. 칼라는 요렇게 네 칼라 나와. 칼라는 이렇게 네 칼라 나오고 가까이서 설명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가까이서 설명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언니들. 일단 언니들 전체 all 밴딩. 근데 뭔가 벨트 고리가 있어요. 벨트 고리. 끈이 달려 있다는 거죠. 이렇게 끈 이렇게 세트인데 이거는 뺄 수가 있고요. 자, 뒤에는 그냥 심플한데, 자, 밑에가 라인 자체가 가운데 절개가 돼 있어요. 절개돼 있어. 그리고 언니들 요즘에 약간 이렇게 호박바지 이렇게 동그랗게 굴려진 게 유행이잖아요. 어, 주머니는 당연히 싹 들어가 있고 밑에 라인이 이렇게 살짝 굴려져 있어요. 앞에는 절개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입으시면 요런 핏. 어, 완전 멋스러운 핏. 이쁘죠, 언니들? 자, 그리고 어, 여기 안감, 안감 보여줘야지. 자, 요렇게 요즘에 이제 요런 안감 안 들어가면 취급을 안 한다, 언니들. 자, 요렇게 안감이 요래요, 언니들. 얼마나 따뜻할까? 얼마나 따뜻할까요? 음. 자, 무배는 칠만 원 이상. 파티션 언니, 어, 궁금한 거 해소됐습니까? 자, 그래서 언니들, 요런 허리에다가 이렇게 벨트 고리가 있고, 요 스트랩이 있잖아요. 가운데 절개가 들어가 있고, 그냥 이렇게 봤을 때 느낌이 어떠십니까? 뭔가 슬랙스 같지 않아요, 언니들? 슬랙스. 자, 사이즈 추천 한번 해봐 드릴게요. 그래서 우리 언니들, 겨울에 따뜻한 게 최고잖아. 근데 슬랙스 두꺼운 것도 있지만 또 편하게 입고 싶잖아요. 특히 겨울에는 추리닝 많이 입잖아요. 근데 슬랙스, 이 추리닝을 슬랙스화, 추리닝 자체를 슬랙스 느낌으로 어, 이렇게 나온 바지고, 허단이 삼십오. 감사해요, 우리 언니들. 허단이 삼십오고요. 총장이 백사예요. 허단이 삼십오에 총장이 백사. 어. 허단은 삼십오예요. 사이즈는 몇 가지? 우리 팔십팔 입는 언니들까지 팔십팔 반까지도 될 것 같아. 팔십팔 반까지. 우리 언니 맞아. 우리 모정씨 언니 엉덩이 안 째줘도 돼. 그냥 엉덩이 넓어.